안녕하십니까. 거제 푸른 신호등입니다. 아, 요즘 가을철부터 겨울, 봄, 어, 초여름까지 그 꿀철이 왔습니다. 제철 음식이 최고의 보양식입니다. 어, 생굴이 지금 여기 현장에 한창 그 안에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생굴이 키로당 만 삼천 원, 어, 생굴 삼 킬로그램에 삼만 구천 원, 택배비 사천 원 하고, 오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, 그리고 각굴, 어, 소가 삼만 원, 대가 오만 오천 원, 그리고 가리비가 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, 어, 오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앞으로 또 그 경매에 따라서 또 시, 시세가 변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그 거제면 죽림의 청죽수산 그, 어, 생굴, 각굴을 그 정리를 하는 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어, 지금 안쪽에 작업하는 쪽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안쪽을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요 좌측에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, 어, 제가 지금 들어가는 쪽에는 많은 분들이 오늘 그, 어, 작업을 한창 하고 있습니다. 어, 보다시피 그 많은 그 바다에서 굴을 그 채취해가서 예, 지금 그 작업을 한창 거의 이 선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지금 생굴이 지금 한창 이 하고 있습니다. 하루 몇 킬로나 까나요?
네요. 오늘 많이 못 간다.
예?
오늘 내일 한 삼십 킬로미터 못 간다.
음, 어, 매일 작업하는 거야? 어, 예, 보다시피 그 많은 분들이 그 지금 작업을 한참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그 꿀을 가서 옆에 또 깨끗하게 그 이, 이 정리를 해서 전국의 그, 어, 소비자들이 원하는 쪽에 에, 택배를 해드리기 때문에, 어, 지금 꿀이 그 겨울철 제철입니다. 생꿀도 좋고 또 각굴은 그 구이를 해 먹어도 아주 좋기 때문에, 어, 제가 오늘 잠시 여기 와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 필요하시면은 또 김장철 되면은 김장철에 맞는 그, 어, 생굴을 양념이라든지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주문하시면은 어, 택배가 그 다음날 어, 도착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이용을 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어, 거제도에는 그 청정해역에서 그 생산되는 어, 굴, 생굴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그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가격은 어, 때에 따라 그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가격이 어, 조금 또 그 어, 폭이 또 상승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에, 그때 그때 어, 연락처와 그 전부 다 그 기재를 해줄 테니까 아, 필요하신 분들은 거제도 어, 청죽수산 어, 꿀, 생굴이나 각굴 또 가리비를 어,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거제 푸른 신호등이 이 거제면 어, 꿀 선별 작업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